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자, 지금 해외 뉴스인 호카 뉴스에 의하면 파이네트워크의 오픈 mainnet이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에 개방이 될 것으로 높은 가능성을 두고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에 더 좋은 소식은 후오비 ecosystem의 일부인 후오비 거래소가 공식적으로 파이코인 상장에 대해서 승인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번 발표는 파이네트워크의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고요. 또 폐쇄형 시스템에서 개방이 완전히 되면서 광활한 암호화폐 시장으로서의 통합이 이루어질 것이다. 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드디어 십이월 삼십일일 mainnet 개방에 대한 힌트가 지금 나와주고 있죠. 자, 후오비 거래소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케이엑스와 더불어서 mainnet 개방의 발표가 나오면 바로 시스템을 준비해서 현물 상장을 이뤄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애초에 처음부터 후오비는 파이네트워크 아이오유나 파이네트워크 자체에 대한 관심이 너무나 많았던 거래소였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뉴스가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으로 다가올 수가 있을 것 같죠. 자, 이 후오비에 대해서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은데, 후오비는 이 저스틴 선의 거래소입니다. 이 저스틴 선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우리가 업비트나 빗썸에서 볼 수 있는 저스트, 트론, 선 이 코인들의 창시자이며 후오비 거래소의 실질적인 주인이죠. 자, 이 암호화폐 시장 내의 거물급 인물로 여겨지고 있고요. 또 진취적인 투자 이 태도를 가지고 있는 만큼 이 새로운 프로젝트들에 대한 incubating에 후오비 거래소는 굉장히 적극적인 편이라는 거죠. 자, 지금 이 저스틴 선이 중국의 인물입니다. 자, 후오비에서 이 파이네트워크 상장은 홍콩이나 중국 본토 투자자들의 관심도 또한 충분히 불러일으킬 수 있고요. 또 후오비 거래소에서는 선물 거래, 즉 마진 거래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거래소인 만큼 파이네트워크의 투자 자본 유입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mainnet 개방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걸 느낄 수 있는 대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중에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거래소들이 파이를 언급하거나 이 파이코인 랜딩 페이지가 생겼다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오케이엑스 거래소에 파이네트워크의 페이지가 생겼습니다. 자, 지금 페이지로 확인할 수 있는 유아이가 생성이 됐고요. 이제 이 페이지가 지금 제작이 되면서 오케이엑스 측에서는 파이코인 mainnet 개방이 됐을 때 가장 빠르게 파이코인 상장을 시키기 위한 준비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엑스 거래소뿐만 아니라 바이낸스에도 아직 코인에 대한 가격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파이코인에 대한 페이지가 생성이 됐습니다. 자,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mainnet이 개방이 되지도 않았는데 거래소에 대한 페이지가 생기고 언급이 나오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그 이유는 결국엔 거래소도 경쟁이거든요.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코인을 빨리 선점을 해야 그만큼 고객 수를 유치할 수 있기 때문에 파이네트워크는 사실상 거래소 입장에선 뭐냐, 어떤 느낌이냐, 확정이 되어 있는 흥행수표 같은 느낌입니다. 왜 그러냐, 커뮤니티 수, 즉 활성화된 유저 수가 지금 오천만이 넘어요. 엄청난 거래대금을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경쟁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케이엑스 거래소를 살펴보면 하단에 이제 파이네트워크 최근 뉴스들이 조금 나와 있 있고요. 아직 상장 전이다 보니까 가격에 대한 정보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것과 관련해서 오케이엑스 상장 관련 기사를 좀 보시면 파이네트워크가 바이낸스와 오케이엑스의 주목을 받는다라고 기사가 나와 있어요.
자, 이제 파이네트워크 상장에 대한 계속 관심도가 이제 쏠리고 있는 거래소들이 생기고 있는데, 이 기사가 언급되어 있던 이 두 플랫폼 모두 모바일 채굴에 대한 미래, 이 미래에는 파이네트워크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상장에 대한 긍정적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자, 상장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지만, 하지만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건 바로 mainnet이 개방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migration 계정이 약 칠백이십만 개의 계정에서 파이코인이 mainnet 지갑으로 migration 되었다고 하죠. 자, 천만 개의 칠십 퍼센트 정도 도달을 했는데 남은 날짜와 개수를 보면은 수치가 아직은 조금 낮아요. 그래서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반면에 케이와이씨 인증 완료된 계정이 천사백만 개가 넘었었는데, 이제 그때 당시 천사백만 개니까 지금은 거의 천오백만 개 거의 다 왔겠죠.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정도 이상 도달한 것으로 파악이 되었고요. 또 사십칠억 개의 파이코인이 매핑되었고, 잔금을 고려하면 약 구억 이천오백만 개의 파이코인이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저도 계속해서 파이코인 정보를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확한 수치가 많이 궁금했었어요. 그렇죠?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자, 그런데 이제 자세한 수치에 대해서 정보를 찾게 돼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면 migration은 칠십 퍼센트 정도가 완료가 되었다. 케이와이씨 인증은 구십 퍼센트 완료, 백 개의 디앱은 당연히 이룰 수가 있게 된다고 보고 있어서 너무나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앞에 말씀드렸던 두 가지가 있죠. 특히 mainnet migration 계정 수가 백 퍼센트로 도달을 해야 이 mainnet 개방을 할 수 있다는 점. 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속도는 조금은 느리지만 케이와이씨 인증 계정이 이제 수를 보니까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은 확실해요. 그렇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또 부정할 필요는 없겠죠. 다만 이제 코어팀이 조금만 더 커뮤니티 친화적으로 이제 현재 진행 상황이나 여러 가지 정보들을 자세하게 공유해준다면 커뮤니티 이탈률이나 팟가들의 물 흐르기 같은 이런 부분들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어팀 측에서 이번 십이월에 우리가 기대하는 부분에 대한 결과만 잘만 보여주면 pioneer들은 당연히 파이네트워크에 대한 신뢰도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mainnet이 결국 거래소 상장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mainnet 개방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겠죠. 자, mainnet 개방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거래소 상장을 시킬 수 있는 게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발표들로 인해서 국내나 해외나 반응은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꽤 부정적인 부분들도 많이 보이고 있어요. 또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 migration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부정적이죠. 자, 그도 그럴 게 이 몇 년간 이번 연도를 기다리고 지지해왔던 모든 pioneer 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날이기 때문이겠죠. 자, 이십사 년도에는 꼭 일어나줘야 될 단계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번 연도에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국내 커뮤니티 내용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migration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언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케이와이씨 인증과 mainnet migration 대결 추가를 여러분들이 모두 해주셔야 돼요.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완료가 되고 코어팀 측으로부터 인증받은 이 파이코인을 우리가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을 때 자유롭게 팔고 싶으신 분들은 팔고 또 다르게 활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활용할 수가 있게 돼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두 프로세스를 꼭 완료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제 pioneer 분들은 다 기억을 하시겠지만 파이네트워크의 궁극적인 성공은 결국 파이코인 커뮤니티의 규모와 그 결집력에서 결정이 될 겁니다. 앞으로 그 영향력이 커지게 될 거예요. 특히 거래 상장, 뭐 대표적으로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 바이낸스 런치패드죠. 그 외에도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오케이엑스도 있고 후오비도 있습니다.
자, 일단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가 커뮤니티의 결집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겨지고 있고요. 이 규모가 계속 커지는 것을 제가 좋은 행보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규모의 확장은 곧 공신력입니다. 커뮤니티의 결집력은 쉽게 말해 가격 방어의 개념이에요. 이제 파이코인 상장되고 나면 어쨌든 호재나 악재나 계속 나오면 이제 가격이 왔다 갔다 하겠죠. 하지만 어느 정도 선까지는 가격이 방어가 됩니다. 자, 아무 기술도 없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들이 상장 폐지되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 두터운 팬층, 즉 커뮤니티가 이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는 귀엽다는 이유로 평생 내 자식에게, 내 손주에게 물려줄 마음으로 계속 들고 가는 장기 홀더들이 굉장히 많아요. 애매한 기술을 가진 코인보다 차라리 확실한 팬층을 가진 이런 코인들이 더 큰 가치를 갖고 있다는 거겠죠. 이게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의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메커니즘입니다. 즉 우리는 코어팀과 별개로 파이네트워크의 가치 향상을 위해서 우리만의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겠죠. 자, 다시 한번 조만간 파이코인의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내일은 더욱더 알찬 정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